나의 마음속에 가득 넘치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리.
할렐루야. 5월, 6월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진리증거 무대에 오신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진리증거 무대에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 주님 올 때가 심히도 임박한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고 있다. 주님은 속히 오신다. 우리가 이제 주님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시간도 많지 않다. 조금이라도 힘이 있었을 때, 조금이라도 은혜가 이렇게 우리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한 마지막 때라고 주변에서 다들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한 것 같습니다. 이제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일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나온 후보자들이 하는 말들을 들어보게 되면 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일 한번 해보고 싶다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래 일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너무 배가 불렀습니다. 안 해요. 이런 안타까운 이런 때에 우리는 이렇게 총력 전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핵심적 진리, 즉 기본적 진리를 통해 깨닫게 되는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인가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를 사는 성도들에게 지혜와 위로와 소망과 용기를 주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우리는 지금 계시록이 확 열려져야 되고 아주 익숙해야 돼요. 그냥 능통해야 돼요. 달달달 외워야 돼요. 예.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을 성도들에게 주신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을 성도들에게 주신 목적을 보면 먼저 성도들이 영적 성장을 위해서 전신전력을 다하도록 촉구하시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특히 대환란을 통과하는 성도들에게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려는 데 있습니다. 대환란 때 어떻게 하면 이기는가, 표받지 않고 순교하는가, 어떻게 하면 잘 이길 것인가.